먼저 지금 가면 좋은 사진 여행지부터 말씀드릴게요. 현재 배롱꽃이 화려하게 피어나는 중인데요. 화순의 만연사, 담양의 명옥헌, 경북 안동의 병산서원, 2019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충남 논산의 돈암서원 등을 방문하면 아름다운 배롱꽃을 촬영할 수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한사영TV 자몽입니다. 요즘처럼 무더울 때는 사진 찍기 쉽지 않은데요. 그럼에도 제 뒤에는 이렇게 많은 사진가들이 모여 있답니다. 무엇을 찍는 걸까요? 와, 갈라진 갯벌이네요. 갯벌을 걸고 일몰 사진을 촬영 중인가 봅니다.
7월과 8월은 장마와 태풍이 올라오는 시기여서 구름의 변화가 다양한데요. 한낮에 하늘 구름이 좋다면 수도권에서 가까운 탄도항을 방문해보세요. 누에섬과 풍력발전기를 배경으로 일몰 풍경을 촬영할 수 있는데요. 특히 예제 사진에서 보듯이 갈라진 갯벌을 촬영할 수 있어 사진가들이 많이 찾는답니다. 촬영할 때 노을구름 위주로 촬영할 것인지 아니면 갈라진 갯벌을 주제로 하고 배경의 노을을 부재로 보여줄 것인지에 따라 프레임 구성을 다르게 해야 하니 주제를 명확하게 결정하세요. 오늘은 하늘 노을빛이 아름답지만 그래도 아래쪽 갯벌의 형태가 다채로우니 갯벌 중심으로 구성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네요. 이때 갈라진 갯벌의 선과 면을 살펴서 구성미가 좋은 곳에 위치를 잡고 갈라진 땅의 질감을 세밀하게 보여주면서 배경의 풍력 발전기와 하늘을 배치하세요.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는 수평선을 프레임 중앙에 두고 하늘과 갯벌의 비중을 똑같이 할 수도 있는데요. 이때는 시선이 아래 위로 분산되지 않도록 프레임 가운데 명도보다 주변의 명도를 상대적으로 어둡게 하세요. 그리고 예제 사진에서 보듯이 수평선 왼쪽으로 소재가 모여 있으므로 태양 쪽에 상대적으로 약하답니다. 이때 오른쪽에 작은 철탑 두 개를 프레임 속에 넣어 왼쪽과 균형을 맞추는 것도 효과적이니 참고하세요.
갯벌 가운데 박혀있는 나무가지나 갯벌 갈라진 틈에서 자라는 풀도 좋은 소재이니 이를 중심으로 구성하거나 아니면 부재로 활용하여 풍경을 구성해보세요. 직접 소품을 준비해도 좋은데요. 답사 간 날에는 다른 사진가가 갖고 온 우산을 활용하여 프레임을 구성했는데요. 이때도 우산을 프레임 가운데 배치하는 것보다는 모서리 가장자리에 두고 화살표와 같이 빛의 방향만 보여주면서 갯벌은 무채색처럼 하고 우산의 색만 살려주는 형식도 참고하세요. 50mm 이하 광각 렌즈로 갈라진 선과 면의 틈으로만 구성해도 좋은데요. 이때 갈라진 갯벌을 다양한 색으로 표현할 수 있으니 예제 사진을 참고하세요. 끝으로 망원 렌즈로 태양을 클로즈업하여 촬영해도 좋은데요. 이때는 태양 속에 날아가는 갈매기를 넣거나 아니면 예제 사진처럼 일몰을 감상하는 인물을 실루엣처럼 보여주는 것이 변화가 있어 좋답니다.
요즘은 구름이 좋아서 일출, 일몰 찍기가 참 좋은데요. 오늘 제가 있는 아침 하늘도 환상입니다.
여기는 시화호 방아다리 부근에 철탑이 있는 풍경인데요. 4월과 9월 1년에 두 차례 철탑 가운데로 태양이 올라올 때 사진가가 많이 촬영하는데요. 꼭 그때가 아니어도 구름 좋을 때는 언제든지 촬영해보세요. 촬영할 때 예제 사진처럼 철탑 가운데 서서 양쪽 철탑을 대칭으로 하여 프레임 중심에 배치하고 촬영하는데요. 이처럼 대칭의 중앙 집중형 구성이 좋기는 하지만 이보다는 배경의 하늘 구름의 변화에 따라 구성을 달리해보세요. 예를 들면 예제 사진처럼 왼쪽에 여명의 빛이 화려하고 갈매기까지 난다면 철탑을 오른쪽으로 밀고서 왼쪽에 여백을 넉넉하게 주는 것이 변화가 있답니다. 예제 사진에선 왼쪽 철탑이 프레임 중심에 우뚝하고 왼쪽 작은 새의 거리만큼 오른쪽 철탑과 가장자리까지 거리가 비슷한 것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프레임 상단의 하늘 여백은 아래쪽 바다면보다는 조금 더 많이 주면 프레임 전체가 변화와 함께 안정감 있는 풍경이 된답니다.
태양이 떠오를 때 태양의 위치를 신경 써야 하는데요. 예제 사진처럼 3분할 자리에 배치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니 참고하세요. 이때도 프레임 상단 하늘은 하단의 바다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배치하면 철탑의 위용과 함께 프레임 전체 안정감이 좋아진답니다. 수도권에서 당일로 촬영할 만한 또 다른 곳은 제부도 들어가는 입구에서 바라보는 일몰 풍경인데요. 썰물과 밀물로 의해 도로가 잠기거나 아니면 도로가 나타나면서 차들이 움직이는 시간과 일몰 시각이 엇비슷할 때 촬영하면 좋으니 물때를 확인해서 찾아가 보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안산시 단원구에 있는 대부도 바다향기 수목원인데요. 전국의 대부분 수목원은 비싼 입장료가 있는데 여기는 아직 입장료 없이 들어가서 촬영할 수 있으니 기회가 되면 방문해 보세요. 수목원은 봄과 가을에 꽃이 많을 때 촬영 소재가 많지만 지금처럼 여름에는 계절에 맞는 주제로 촬영하면 좋으니 예제 사진을 참고하여 촬영해 보세요. 먼저 사람과 함께하는 자연 친화적 느낌을 강조하여 녹색의 싱싱함과 하늘 푸르름을 보여주는 형식이 좋답니다. 그리고 녹색의 쉼을 주제로 구성하는 것도 좋은데요. 이때 정자나 벤치가 있는 휴식 공간 등으로 쉼의 공간을 한정하는 것도 좋은 구성법이니 참고하세요. 여름꽃이 피어 있다면 꽃과 구성하는 형식도 좋으니 예제사진을 참고하세요. 그리고 산책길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풀잎과 그림자로도 작품을 제작할 수 있는데요. 예제 사진에서 보듯 한국화 느낌의 옛날 그림같이 표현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수도권에서 하루 혹은 반나절 동안 다녀올 수 있는 사진여행지와 촬영하는 법 잘 보셨나요? 한사영 포토스쿨에서는 위와 같이 사진 예술을 공부할 수 있으니 사진 이론과 포토샵 작업이 어려운 분은 프로그램 앞뒤로 나가는 자막을 참고하여 8월 6일까지 신청하세요. 1년간 사진을 공부하는 동안 실력도 쑥쑥 늘어가고 보람도 커진답니다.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장소에서 사진 잘 찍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사진 여행을 하는 한사영TV, 지금까지 자몽이었습니다.